친환경 생태하천 복원 사업으로 동식물들의 생명의 터전으로 거듭나고 있는 양덕천. 하지만 아직까지는 고질적인 악취와 해충 서식지라는 오명을 벗기에는 부족해 보입니다. 최근 실지렁이 떼까지 창궐하면서 양덕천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높은 아파트와 빌딩 사이로 흐르는 이 도심 속 하천은 창원시 마산회원구에 위치한 양덕천입니다. 한때 심각한 환경오염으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곳이었지만 최근 생태하천 복원사업으로 다양한 동식물의 삶의 터전으로 거듭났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한 문제점들도 있습니다. 이곳 양덕천은 겉보기와 달리 심한 악취와 벌레 유충들이 득실거리고 있습니다. 맑은 물 아래 하천 바닥은 군데군데 주황빛이 감돕니다. 더 자세히 살펴보면 수질이 낮은 곳에서만 서식한다는 실지렁이들입니다. 여기다 불법 투기된 생활 쓰레기까지 더해지면서 생태 하천이라는 말이 무색해집니다. 인근 지역 주민들은 예전에 비해 양덕천이 좋아졌지만 복원사업 과정에 발생한 악취 등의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근데 양덕천은 뭐 이렇게 저걸 이제 재그걸 해서 참 좋아지기는 했는데 이 수양버들을 심고 난 후에 이게 모기도 많고, 응? 가물적에는 악취가 생깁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인근 다리 밑에서는 여과 없이 생활하수가 하천으로 유입되면서 정체 모를 거품이 띠를 이뤄 떠다닙니다. 또한 양심을 버리고 생활 쓰레기를 투입하는 주민들도 있습니다. 현재 하천 주변은 담배꽁초와 음료수 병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이에 양덕천을 관리하는 마산회원구는 하천 주변 환경 정화활동과 EM 흑공 던지기 등의 수질 개선 사업을 실시 중이지만 역부족인 상태입니다. 결국 깨끗한 양덕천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주민들의 안이한 인식을 개선하고 민간 합동으로 지속적인 관심과 환경 정화 활동이 필요해 보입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